지금 미국 경제를 보면 여러 가지 좀 모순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사실 겉보기 경제만 보면 너무 좋거든요. 2분기 GDP도 3%였고 3분기 역시 지금 기준으로 2.9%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증시 사상 최고치 부근까지 다시 올라갔고 실업률 조금 저점 대비 올라가긴 했지만 여전히 시차를 길게 보면 사상 최저 수준입니다. 연준 위원들도 지금 경제는 문제가 없다고 하고 심지어 3룰을 만든 클라우디아 3조차 당장 미국 경제가 침체로 가지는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미국 경제는 문제가 없지만 연준은 얼마 전 한 번에 50bp 내리는 빅 컷을 단행했고 어제 전해드린 대로 또 50bp를 내려달라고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가끔 이 월가월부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보면은 이 밑바닥 경기가 굉장히 죽어있다, 경기가 좋다는데 나는 믿을 수 없다, 이런 취지로 달아주시는 분들 많거든요. 오늘은 왜 이런 현상 나오는지, 그리고 왜 시장이 여전히 빅 컷을 요구할 수 있는지 그 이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상당히 이원화된 미국의 경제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이 파란색 그래프, 레스토랑 퍼포먼스 지수죠. 이 미국의 자영업 경기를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 거의 코로나 때 필적할 수준이고 2008년 금융위기 바로 직전까지 내려간 상황이죠. 사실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만 보면은 침체라고 불러도 크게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지수가 이렇게 내려왔을 당시 2008년은 침체였고 2020년도 침체였지만 지금은 침체를 면하고 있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즉 정말로 이 식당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체감 경기는 2008년, 2020년과 비교해서 비쌀 정도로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마침 오늘 블룸버그 단독 보도가 떠서 하나 가져와 봤는데 후터스 아실 겁니다. 지금도 한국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좀 이렇게 짧게 입으신 여성분들이 서빙하는 그런 스포츠와 바를 결합한 그런 식당인데, 이 후터스가 한때는 정말 미국 문화의 글로벌함을 보여주는 대표 주자였는데 지금 이 레스토랑이 굉장히 어렵다. 매출 하락으로 여러 지점이 문을 닫았고 지금 3억 달러 수준의 자산담보 부채 매출 해결에 시급하다, 이런 상황입니다. 사모펀드가 운영하고 있는데 반등이 쉽지 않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런 대형 프랜차이즈도 무너질 만큼 밑바닥 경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조업 지수 관련해서 물론 얼마 전에 전해드렸지만 뉴욕 엠파이어 제조업 지수는 깜짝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최신판 리치몬드 연은 제조업 설문조사 보면은 이건 진짜 최악입니다. 거의 2020년과 비교할 정도로 정말 안 좋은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리치몬드 연은 구역, 버지니아, 리치몬드, 메릴랜드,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이쪽 부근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은 진짜 코로나 때만큼 힘들고 버틸 수 없을 정도일 수 있습니다.
미국이 워낙 넓기 때문에 이 지역마다 온도 차이가 정말 다를 수 있는 거죠. 이 논의를 미국 경제로 확장을 시켜보면 사실 이 뉴욕 제조업 지수는 이 부가가치 높은 첨단 기술 산업, 이 버팔로를 기점으로 반도체, 바이오 이런 비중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제조업과는 조금 궤를 달리하죠. 반면 리치먼드 연은에 나오는 그 제조업 구역은 전통적인 제조업 비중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열심히 밀어주는 반도체, AI 이런 거 관련한 제조업 경기는 좀 반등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제조업 경기, 의료, 화학, 식품 가공, 기계 이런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수준일 수 있다는 그런 아이디어를 우리가 두 지역 제조업 경기 차별화해서 얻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점차 양극화되어 나오고 있다. 데이터 방금 나온 마이크론 실적에서도 볼 수 있는데 마이크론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모든 측면에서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시간외로 지금 주가가 10% 넘게 뜨고 있는데 이거는 얼마 전 나왔던 이 좀 기분 나쁜 보고서일 수 있었죠. 모건 스탠리의 SK하이닉스 때리기 보고서의 신빙성을 무력화시킬 정도로 굉장히 반도체 AI 경기가 살아있다 이런 걸 보여줌과 동시에 결정적으로 이 방금 말씀드린 미국 경제의 양분화, 밑바닥 식당 경기는 최악이지만 반도체 AI를 비롯한 고압 경제는 여전히 강력한 이런 모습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동 데이터도 삐딱하게 보자면은 문제의식을 좀 찾을 수 있는데 겉보기로 나오는 실업률 데이터는 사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도 삼룰 창시자 3위 또 인터뷰 나왔지만 여전히 미국 경제 문제가 없다 그런 입장이고요. 다만에 이런 문제는 제기할 수가 있는데 이 그래프는 9월 컨퍼런스 보드에서 나오는 일자리 풍부 부족 격차 노동 차등 지수를 의미하는데 이게 12.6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그래프 하락 속도가 가파르죠. 이게 2021년 3월 이후 최저치고 올해 2월부터 내려가기 시작해서 8개월 연속 둔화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쉽게 말해서 노동시장의 일자리 가용성 이런 인식을 나타냈는데 노동자들이 전반적으로 일자리가 풍부하다고 느끼기보다는 구직자 입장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다고 느끼는 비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보시면은 역사적 추이로 보면은 여전히 좀 높은 수치고 그건 아직 일자리가 좀 남아있다 그런 뜻이지만 이 방향성을 봤을 때 이 방향성이 크게 꺾일 때 다 계속 침체가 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측면에서 계속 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간다면 향후 실업률의 큰 상승을 예고하는 부분이다. 즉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 이런 거를 시사하는 데이터이기도 합니다. 또 이 노동부 데이터에서는 이거를 꼬집어서 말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이거는 지금 파트타임 뛰고 있지만 정규직 일자리를 원하는 사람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 그런 걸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단위가 1000명인데요. 그러니까 이 숫자가 늘고 있다는 거는 지금 일자리를 갖고 계신 분들 실업 상태가 아니지만 일을 하고 있지만 그분들의 일자리가 그렇게 건강한 일자리가 아닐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침체론을 주장하는 분들의 논거를 뒷받침하는 데 쓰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랜만에 침체 관련 얘기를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어떠십니까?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분명한 거는 항상 모든 경제가 그렇지만 지금 잘 돌아가는 경제가 있고 그렇지 않은 경제 부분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쪽만 보자면 충분히 침체라고 우겨도 될 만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연준의 빅 컷을 요구하는 쪽에서는 계속 이런 취약한 부분만 꼬집어서 강조를 하면서 9월에 이어서 11월에도 빅 컷을 해야 한다고 계속 주장할 겁니다. 그러면 또 연준은 판단을 내릴 겁니다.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여부인데요. 일단 연준이 50bp 내렸고 이건 시차를 두고 실물 경제를 회복시키는 쪽으로 분명 작동하기는 할 겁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하는 시장이 또 이에 맞춰서 시장을 움직일 것인데 결국은 만약에 연준이 정말 적기에 금리를 50bp 잘 내린 것이라면 지금 보여드린 이런 취약한 부분의 데이터가 서서히 변화하면서 좋은 데이터는 그대로 가고 나쁜 데이터가 서서히 좋은 쪽으로 가면서 진짜 미국은 골디락스로 갈 것이고요. 만약에 연준이 금리를 너무 늦게 내린 것이다, 이미 늦은 것이다, 미국 경제의 강력한 투자에 힘입어서 이런 반도체 AI 사이클은 너무 좋아 보이지만 정작 그게 저 밑에까지 낙수 효과가 잘 안 나온다, 이런 식이라면 침체가 바닥부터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겁니다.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고 정리해드린 입장이니까 지금 많은 시장의 판단을 액면 그대로 정리해드리면 침체보다는 침체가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의 비중이 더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도 재밌어서 가져와 봤는데 1970년대 이후 이 침체가 오냐 오지 않느냐에 따라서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가 각각 어떻게 무빙했느냐 이거 보여주는 것인데 꼭 이대로 앞으로 시장이 움직이라는 법은 없지만 역사니까 참고하시라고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이게 좀 재밌습니다. 만약에 침체가 안 오면은 대형주가 제일 많이 오릅니다. 근데 침체가 오면 또 대형주가 제일 퍼포먼스가 안 좋습니다. 반면 소형주는 이 6개월, 12개월 기준으로 침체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가 거의 차이가 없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선 관련 소식 하나 더 가져와 봤는데 얼마 전에 해리스 부통령이 월가 모금 행사에서 소비자와 투자자를 보호하면서 디지털 자산과 같은 혁신적인 기술을 장려할 것이다, 이렇게 멘트를 해서 암호화폐 진영에서는 아, 드디어 해리스도 우리 진영으로 좀 친화적인 메시지를 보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Stand with Crypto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얼마나 정치인들이 암호화폐에 친화적인지를 자기네들이 랭킹을 찍는 그런 민간 사이트인데 이게 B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다시 판단 유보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해리스의 이 멘트가 암호화폐 진영의 전적인 지지로 판단하기에는 석연치 않다, 이렇게 판단을 바꾼 것 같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진영에서 평가한 트럼프는 A등급, 바이든은 D등급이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불앤베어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좋지 않네요. 아무튼 감사드리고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